국민의당의 녹취 조작 파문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영상부터 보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시 국민의당에 제보된 카톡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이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준용 씨에게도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누구 지시받고 제보 조작한 겁니까?
긴급 체포되셨는데 혐의 인정하십니까?
누구 지시받고 제보 조작하셨습니까?
억울한 토로하셨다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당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거 맞습니까? 억울한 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안철수 전 후보도 조작 아셨습니까?
참고인 조사를 받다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저 조작을 실행한 사람이 이유미라는 사람인데 일단은 당원으로 돼 있는데 그냥 당원인 것이냐? 도대체 이유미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laughs> 엄청난 짓을 저질렀 거예요?
자, 전력을 봤더니 오늘 뭐 검색어 거의 1위입니다.
예.
계속 인터넷에서 지금 검색어 상위인데 다들 그렇게 궁금해한 거예요.
계속 그렇죠.
일개 당원이 어떻게 해서 이런 엄청난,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정당사에서 사실은 아무리 네거티브전이 있더라도 당원이라는 사람이 조작해서 그것을 이 정당이 그대로 받아서 공개하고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조작만이 아니라 국민의당이 나서서 대변인부터 또 뭐 최고위원부터 또 당대표부터 원내대표부터 이 사건을 갖고 총공세를 펼쳤어요.
초유의 일이죠. 예. 그렇죠.
나흘 전이거든요. 투표일 나흘 전에. 그렇다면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일개 당원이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이게 지금 핵심인데 일단 단서 하나가 뭐냐면 그 안철수 의원이 교수 시절에 카이스트 교수 시절에 카이스트 기술대학교 기술경영대학원의 제자로 만났다는 거죠.
예. 카이스트 교수요. 예.
그 이후에 그러니까 선거의 어떤 캠프에 합류를 해서 함께한 그런 그 희망의 기록 66일이라는 책도 내고 그 책 안의 내용을 보면은 네거티브가 없는 그런 후보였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전면에 나서서 사실은 또 뭐냐면 두 아이의 엄마이자 굉장히 유명한 또 벤처기업을 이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박 대통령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박 대통령도 그 창업자들.
예. 워낙 조금 성과가 있으니까.
그렇죠.
예.
창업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그렇게 뭐 어떻게 그 격려도 하고 그런 경력이 있는 최소한 우리나라에선 엘리트로 꼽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스스로 또 정치에 관심이 있어서 두 번이나 여수, 그 고향이 아마 여수 쪽으로 알고 있는데 여수에 나갔던 사람. 그렇다면 그냥 박주선 당대표 표현이나 혹은 국민의당 표현처럼 일개 당원이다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이게 당원이라고 보기에는 힘들죠. 예. 청년 벤처 사업가라서 지금 자료에도 나왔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8명을 선발을 했는데 그중에 한 번 들어갔던 인물입니다. 그때 영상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심리 상담소라든지 과연 내가 이 지금 적합하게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멘토링이나 어떤 제도라든지 이런 걸로는 많이 있지만 그거 말고요. 좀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고 좀 다잡을 수 있는 그런 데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참 좋은, 그런 정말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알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보면 어느 정도 괜찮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관심은 진짜 기획자가 있는 것이냐, 있다면 누구냐가 핵심이거든요.
찾아야 됩니다. 있을 거라고 저는 미루어 충분히 짐작할 만한 정황입니다.
예.
왜냐하면 저 이유미 씨는 본인이 그 새벽에 기자들한테 SOS라는 타전을 합니다.
그랬죠.
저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지만 저 뒷부분을 보면 정말로 당에서 기획해서 지시해놓고 고리자리기를 하려고 하고 있다.
예. 예.
그리고 저기 잘렸지만 그 뒷부분에 보면 제가 다 뒤집어 쓰게 생겼어요라고 하는 문자가 또 뒤에 잘린 그 다음 문자에는 있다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이 혼자서 이 엄청난 일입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예.
이종근 실장 말씀처럼 정당사의 초유의 일이고 정말 독재 시절에 그 군사 독재 시절에 안기부에서는 할 법한 그런 이건 뭐 이런 더군다나 지금 국민의당이 어떤 당입니까?
공작 수준의 일이죠. 예.
그 옛날에 그런 공작을 당해가 피해를 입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을 많이 모시고 오랫동안 고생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주요 구성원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의당의 모든 아마 주요 인사들이 이 부분을 다 알고 있었다라고 보이진 않지만 적어도 지금 정황으로 보면 이유미 씨 저 사람 혼자서 저런 일을 벌였을 리가 없습니다.
예. 예.
당에서 기획해서 지시해놓고라고 하는 본인, 아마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이 새롭게 아마 언론을 통해 확인될 거라고 저는 보지만 이 부분 또 그 윗선이라고 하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 바로 2030 희망위원장, 희망 2030 위원장을 맡았다고 하고 전에 그 국민의당의 최고위원 비대위원을 했던 이 사람 또한 정치 경험이 특별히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전 그 의원이 국민의당을 창당하면서 영입한 1호 인사라고 이렇게 아주 높이 치켜들었잖아요.
청년사역사였죠. 예.
천하의 인재라면서.
예.
그리고 이 사람도 사실은 특별히 정치 경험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도의 어마어마한 일을 벌이면서 이 두 사람이 자기들이 선에서 이거를 다 기획하고 만들고 전 당이 나서서 대선 막판에 4일 앞두고 총공세를 폅니다. 무려 28회에 걸쳐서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예.
논평도 나오고 지도부가 나서서 현수막 들고 문유라다, 제2의 정유라다라고 몰아치면서 문재인 후보의 사퇴를 요구할 정도로 엄청나게 총공세를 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이유미 씨라는 저 당원 한 사람하고 그 위에 영입대가 이제 영입 1호라고 들어왔던 이준서 전 국민의당 최고위원 선에서 끝났다.
예.
이거 믿을 사람 아무도 없기 때문에요. 검찰이 수사를 철저히 해서 밝히겠지만 이건 이 땅에서 다시는 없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발본색원을 해버려야 될 부분이고 국민의당이 오늘 김동철 원내대표가 얘기했죠.
예.
최고형으로 다스렸으면 좋겠다고.
예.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당이 지금 남의 일인 것처럼 얘기한다거나 혹은 뭐 마치 피해자인 문준용 씨 문제도 같이 조사해야 된다. 이런 식의 얘기는 온당하지 않습니다.
예.
지금은 어떤 경우든 간에 국민의당 자체가 정말 자숙하고 대성통곡하고 대반성을 해야 되는 그 시기다라고 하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이걸 밝혀내서 정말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정말 안 됩니다.
예.
이건 너무너무 충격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 조작됐다는 녹취하고요. 당시 선거운동 막판에서 국민의당에서 공세를 펼쳤던 내용까지요. 저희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빠가 얘기를 해서 어디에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빠가 하란 대로 해서 썼던 걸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리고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
진짜 아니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분은 그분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고 저희들이 확보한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한 명으로부터 받은 게 아니고 복수의 사람으로서부터 확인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사실 자체 문준용이 아버지인 문재인 후보가 고용정보원에 원서를 지원서를 내라 했다는 말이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확인이 된 사실입니다.
예? 어.
사실은 이번 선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나라 살리는 선거 아니겠습니까? 그 후보자들에 대한 검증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검증할 방법이 있으면 후보자는 최선을 다해서 협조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제 아내 임용과 관련된 것은 저희들은 계속 밝혔습니다. 그런데 문 후보께서는 아드님 그 채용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고 이제 앞으로 열 며칠만 그냥 버티고 가자 지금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도 지금이라도 저는 그 제안을 드립니다. 국회를 열어서 저도 교문위 협조하고 그리고 또 문 후보께서도 환노위를 협조해서 이 문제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지금 계속 회피하신다면 그러면 국민들이 다 아, 무슨 문제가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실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남의 딸 재산 공개 안 한다고 야단을 쳐. 자기 아들 취업 비리는 공개하지 않습니까? 요즘 공무원 시험 보려고 얼마나 많은 젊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 우병우 민정수석은 아들 보직 비리로 검찰 조사받는데 문재인 민정수석은 취업 비리 가지고 해명해라 해도 안 하는 것은 뭡니까?
2012년도에는 문준용 씨가 아버지 선거운동을 활발히 지원했는데 이번에는 숨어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그런데 문준용, 나와라 문준용을 외치고 있습니다.
과거 영상을 저희가 추린 내용인데 정말 저때 집중적으로 저 문제를 거론했었거든요, 국민의당에서.
그렇죠. 국민의당은 저 문제가 계속 제기될 경우에는 문재인 당시 후보가 굉장히 큰 상처를 받을 것이고 그렇다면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예.
결국은 이번 사안이 정말 조작이라는 걸로 밝혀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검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검찰 조사가 정말로 엄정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공직선거법 250조 2항에 따라서 이 허위사실 공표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징역 7년 이하의 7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에서 3천만 원대 이 벌금이 적용되는 굉장히 큰 중형을 받아야 되는 엄청난 사안이거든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라는 이 중요한 국가적인 대사를 그르칠 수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다.
예.
그런 측면에서 검찰이 과연 책임자는 누구였는가? 누가 이 제보 사건을 기획했고 기획을 알고 있어서 보고했거나 묵인했던 관계라든가 이 전체적인 그림들을 확실히 파악하고 거기에 대한 정치적, 법적 책임을 합당하게 지워야 된다.
예. 안철수 후보가 지금까지 입장 표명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된다고?
일단은 안철수 후보로서도 제 판단에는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겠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누가 이런 상황을 벌였고 아마 저는 안철수 후보까지는 모르지 않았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몰랐더라도 정치적, 도덕적 책임은 벗어날 수 없는 거죠.
그래야겠죠. 예.
그런 측면에서 안철수 후보가 저는 바로 지금 입장을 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요.
예.
이 상황에 대해서 누가 개입을 했고 당 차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파악한다면 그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는 대국민 사과 성명을 내야 될 거고요. 또 정치적, 법적인 부분은 이제 뭐 검찰 조사를 봐야 되겠지만 정치적, 도덕적 책임은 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
예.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로서는 지금 상황을 아마 예의주시하고 있을 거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예. 저는 좀 국민의당에서 안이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 박빙이어서 순위가 이게 바뀌는 거였다면은 대선 결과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형 사건이거든요.
결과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고요.
예.
만에 하나 이런 상황을 통해 가지고 당선이 됐다면 100% 이거는 당선 무효입니다.
예.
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저는 한 가지 좀 이 언론들이 자꾸 쓰면서 문준용 제보 뭐 지금 우리 지금 그 여기도 자막에도 그런 식이 나오는데 문준용 제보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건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문준용 의혹 제보 뭐 이런 문준용 씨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 피해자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예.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하면 국민의당 대선 제보 조작 게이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다.
예.
약칭해서 제보 조작 게이트다. 이렇게 좀 말하고 어떤 그 언론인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건 날조, 날조, 날조. 그 단순히 조작 수준을 넘어섰다. 이건 날조잖아요. 없는 걸 만든 건 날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날조 게이트다. 이렇게 좀 명칭도 언론인들이 좀 한 번 더 피해자 이름을 자꾸 거론해서 리마인드 시킬 것이 아니라 이 사태가 이번에 이게 확인된 부분은 명백히 조작이고 날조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방점을 찍고 표현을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저는 그 국민의당에 아마 다수 국민의당을 지지하고 사랑하고 국민의당을 좀 앞장서서 이끄는 분들 중에 여기에 대해서 아마 생떼 같은 날벼락 같은 아마 그 당사 국민의당 구성원들의 상당수도 창피하고 부끄럽다고 지금 황주홍 의원 같은 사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본인들이 하지 않았는데 지금 다 덤태기를 쓰게 생겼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국민의당 자체에도 진상조사를 하겠다고 지금 아마 진상조사 특위를 만들었는데 정말로 엄정하게 해야 되면 당의 사활을 걸고 어느 언론 오늘 아침 보도를 보면 당의 존폐, 존립과 관련된 직결된 문제인 정도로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하루 이틀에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도덕성이 없는 정당이 어떻게 국민들에게 도덕적인 근거를 가지고 뭔가 자기들의 정책을 지지하고 믿어달라고 주장을 어떻게 신뢰해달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이 명확하게 밝혀질 수 있는 한 모든 노력을 다해야 되고 협조해야 됩니다. 적당히 물타기 하는 식으로 대응해 나온다면 국민의당은 아마 당 자체가 존립하기 어려워질
예. 알겠습니다. 누군가가 지시했다고 이유미 씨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추가 수사를 통해서 좀 실체가 드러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런 후보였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면에 나서서 사실은 또 뭐냐면 두 아이의 엄마이자 굉장히 유명한 또 벤처기업을 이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박 대통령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박 대통령도 그 창업자들, 그렇죠.
예. 워낙 조금 성과가 있으니까. 예.
창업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그렇게 이 뭐 어떻게 그 격려도 하고 그런 경력이 있는 최소한 우리나라에선 엘리트로 꼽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스스로 또 정치에 관심이 있어서 두 번이나 여수, 그 고향이 아마 여수 쪽으로 알고 있는데 여수에 나갔던 사람. 그렇다면 그냥 박주선 당대표 표현이나 혹은 국민의당 표현처럼 일개 당원이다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일개 당원이라고 보기에는 힘들죠. 예. 청년 벤처 사업가라서 지금 자료에도 나왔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8명을 선발을 했는데 그중에 한 번 들어갔던 인물입니다. 그때 영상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심리 상담소라든지 과연 내가 이게 지금 적합하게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멘토링이나 어떤 제도라든지 이런 걸로는 많이 있지만 그거 말고요. 좀
전력을 봤더니 오늘 뭐 검색어 거의 1위입니다.
예.
계속 인터넷에서 지금 검색어 상위인데 다들 그렇게 궁금해한 거예요.
계속 그렇죠.
일개 당원이 어떻게 해서 이런 엄청난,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정당사에서 사실은 아무리 네거티브전이 있더라도 당원이라는 사람이 조작해서 그것을 이 정당이 그대로 받아서 공개하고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조작만이 아니라 국민의당이 나서서 대변인부터 또 뭐 최고위원부터 또 당대표부터 원내대표부터 이 사건을 갖고 총공세를 펼쳤어요.
초유의 일이죠. 예. 그렇죠.
나흘 전이거든요. 투표일 나흘 전에. 그렇다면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일개 당원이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이게 지금 핵심인데 일단 단서 하나가 뭐냐면 그 안철수 의원이 교수 시절에 카이스트 교수 시절에 카이스트 기술대학교 기술경영대학원의 제자로 만났다는 거죠.
예. 카이스트 교수요. 예.
그 이후에 그러니까 선거의 어떤 캠프에 합류를 해서 함께한 그런 그 희망의 기록 66일이라는 책도 내고 그 책 안에 내용을 보면은 네거티브가 없는.
예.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고 좀 다잡을 수 있는 그런 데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정말 참 좋은, 그런 정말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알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보면 어느 정도 괜찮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관심은 진짜 기획자가 있는 것이냐, 있다면 누구냐가 핵심이거든요.
찾아야 됩니다. 있을 거라고 저는 미루어 충분히 짐작할 만한 정황입니다.
예.
왜냐하면 저 이유미 씨는 본인이 그 새벽에 기자들한테 SOS라는 타전을 합니다.
그랬죠.
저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지만 저 뒷부분을 보면 정말로 당에서 기획해서 지시해놓고 고리 자리를 하려고 하고 있다.
예. 예.
그리고 저기 잘렸지만 그 뒷부분에 보면 제가 다 뒤집어 쓰게 생겼어요라고 하는 문자가 또 뒤에 잘린 그 다음 문자에는 있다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이 혼자서 이 엄청난 일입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예.
이종근 실장 말씀처럼 정당사의 초유의 일이고 정말 독재 시절에 그 군사 독재 시절에 안기부에서나 할 법한 그런 이건 뭐 이건 더군다나 지금
공작 수준의 일이죠. 예. 국민의당의 녹취 조작 파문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영상부터 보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시 국민의당에 제보된 카톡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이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준용 씨에게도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누구 지시받고 제보 조작한 겁니까?
긴급 체포되셨는데 혐의 인정하십니까?
누구 지시받고 제보 조작하셨습니까?
억울한 토로하셨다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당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거 맞습니까? 억울한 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안철수 전 후보도 조작하셨습니까?
참고인 조사를 받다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저 조작을 실행한 사람이 이유미라는 사람인데 일단은 당원으로 돼 있는데 그냥 당원인 것이냐? 도대체 이유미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laughs> 엄청난 짓을 저질렀 거예요?
자,
국민의당이 어떤 당입니까? 그 옛날에 그런 공작을 당해가 피해를 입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을 많이 모시고 오랫동안 고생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주요 구성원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의당의 모든 아마 주요 인사들이 이 부분을 다 알고 있었다라고 보이진 않지만 적어도 지금 정황으로 보면 이유미 씨 저 사람 혼자서 저런 일을 벌였을 리가 없습니다.
예. 예.
당에서 기획해서 지시해놓고라고 하는 본인, 아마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이 새롭게 아마 언론을 통해 확인될 거라고 저는 보는지만 이 부분 또 그 윗선이라고 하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 바로 2030 희망위원장, 희망 2030 위원장을 맡았다고 하고 전에 그 국민의당의 최고위원 비대위원을 했던 이 사람 또한 정치 경험이 특별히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전 그 의원이 국민의당을 창당하면서 영입한 1호 인사라고 이렇게 아주 높이 치켜들었잖아요.
청년 사역가였죠. 예.
천하의 인재라면서.
예.
그리고 이 사람도 사실은 특별히 정치 경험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도의 어마어마한 일을 벌이면서 이 두 사람이 자기들이 선에서 이거를